민주당 대표 이재명도 과거 형수의 욕설을 하였고 SNS에서 수많은 패드립을 작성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선거에서 47%가 넘는 득표율에 1,600만 명이 넘는 국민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정윤정도 초심으로 돌아가 스스로의 잘못을 성찰하다 보면 대중의 진심을 알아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기에 너무 낙담하지 말길 바랍니다. 사고친 연예인, 예, 좀 여기 무슨 말이지? 아마 여러분들 생각하실 텐데요. 사고친 연예인의 마지막 희망이 이재명이다 하는 얘기. 어떤 얘기일까요? 사고친 연예인들, 아마 여러분들 좀 흥미있게 들으실 만한 그런 내용이기에 제가 오늘 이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유명인 논란 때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나요? 최근에 네, 쇼핑 호스트, 예, 이 TV 채널에서 뭡니까? 온라인 쇼핑, 예, 방송 쇼핑의 정윤정이라고 있습니다. 쇼호스트. 쇼호스트라는 게 새로운 그 직업 중에 아주 뭐 각광을 받는 사람이죠. 잘 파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정윤정이라는 쇼호스트가 방송에서 욕설을 했죠. 욕설을 해가지고 영구적으로 출연 금지라는 아주 고강도의, 저 왼쪽에 있네요. 맞습니다. 왼쪽에 있는 아마 여러분들이 TV 그 홈쇼핑 채널에 가면은 한두 번은 봄직한 그런 얼굴이었는데요. 예, 생방송 중에 욕설을 해서 그 채널에 영구 출연 금지라는 그런 아주 불명예가 떠올랐고요. 또 한 차례 있습니다. 김새론, 배우 김새론이죠. 배우 김새론은 어떻습니까? 술을 잔뜩 먹고 음주운전을 하다가 이 지나가는 행인이라든가 기물을 파손을 해서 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큰 물의를 불러일으켰죠. 음주운전 혐의로 벌금 2천만 원을 선고받았네요. 예, 오른쪽에 있는 그 배우가 김새론. 아마 제 기억에 아저씨라고 하는 영화에 나왔던 그 젊은 여성 배우지요. 아저씨라는 것은 꽤 그래도 이 시청률이 네, 많이 높아졌던 그 영화 배우인데, 거기에 김새론이라는 아주 젊고 애띤 영화 배우였는데, 글쎄요, 술을 좋아하나요? 술을 잔뜩 먹고 음주운전을 하다가 막 기물도 파손을 하고 사람도 다치게 해서 최근 벌금 2천만 원을 선고받았으니까 상당히 많은 벌금 액수를 선고를 받은 것이죠. 네. 그런데 또 있습니다. 가수 신혜성, 음주 측정 거부와 자동차 불법 사용 혐의로 검찰이 징역 2년을 구형을 한 가수 신혜성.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왜 이재명이 소환이 됐을까요? <laughs> 예.
바로 이 신혜성, 정윤정, 김새론, 이제 이런 연예인들은 팬클럽이 있죠. 팬클럽이 엄청 규모가 큰 경우가 있고 또 아담한 경우가 있고, 그런데 김새론과 정윤정, 신혜성, 이른바 최근에 이렇게 사고를 친 연예인들이 팬클럽이 있는데요. 팬클럽의 팬들이 성명서를 내고 그 성명서 안에 이재명을 소환을 한 것입니다. 예, 이런 내용이 있죠. 대통령 선거에도 나온 이재명이 형수에게 욕설을 하고 음주운전을 했지만 압도적 지지로 정당의 대표가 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이 스타들 김새론, 정윤정, 신혜성 이런 연예인들도 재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 너무 세게 사회적으로 매장을 시키지 말라 하는 그런 내용을 팬클럽에서 얘기를 지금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정윤정 팬카페 일등이라고 주장하는 이들이 이렇게 성명서를 냈습니다. 현대 홈쇼핑에서 욕설을 한 그 채널이 바로 현대 홈쇼핑이었는데요. 영구 퇴출이 결정된 정윤정을 위한 성명문이라면서 글을 올린 것이죠. 글을 제가 조금만 읽어드릴까요? 한번 키워봐 주시죠. 정윤정은 95년 방송 리포터로 데뷔하였고 2002년에 LG 홈쇼핑의 공채 입사 과정을 통해 쇼핑호스트로 활동했다. 2011년에는 1,000억, 12년에는 1,600억, 13년에는 2,400억 원에 달하는 판매 수익을 기록했고 홈쇼핑계의 마이더스 손, 매진의 여왕, 1분의 1억을 파는 여자라고 불리며 존재감 알렸습니다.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예, 하지만 2023년 1월 28일 현대홈쇼핑에서 정쇼라는 프로그램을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도중 자신이 판매하는 화장품이 조기 매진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방송을 종료할 수 없는 것에 대한 불만을 품고 욕설을 사용했습니다. 다만 더불어민주당, 이제 여기서부터 이재명이 나오죠. 민주당 대표 이재명도 과거 형수의 욕설을 하였고 SNS에서 수많은 패드립을 작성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선거에서 47%가 넘는 득표율에 1,600만 명이 넘는 국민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또 민주당 대표 선거에서도 77.7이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국회의원 170명을 지휘하는 정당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정윤정도 초심으로 돌아가 스스로의 잘못을 성찰하다 보면 대중의 진심을 알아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기에 너무 낙담하지 말길 바랍니다. 예, 이렇게 이재명 그렇게 형수에게 욕을 하고 전과가 사범인 사람도 대선 후보로 나가서 거의 대통령이 될 뻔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현재 민주당 야당 대표도 77%란 놀라운 그런 득표율로 야당 대표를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팬클럽에 가담한 이들 사고친 연예인들에게도 기회를 한번 달라. 너무 사회적으로 매정하게 몰리지는 말아달라 하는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laughs> 여기에 이재명이 소환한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다.
김새론, 정윤정, 신혜성 최근에 사고친 연예인들의 팬클럽이 논란 때마다 이재명도 했잖아요. 이재명도 했는데 전과 사범씩이나 했는데 지금 저렇게 아주 버젓이 제1야당 대표를 하니까 우리 연예인들, 예, 이 사람들도 기회는 달라 하는 얘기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정윤정, 새롬 등 이재명에 비하면 죄가 안 됩니다. 우리 박아진님. 예. 죄도 죄 나름이다. 이 사람 정윤정, 새롬, 음주운전도 사실 적지 않은, 작지 않은 그런 그 죄목이고, 정윤정 씨 같은 경우는 방송하는 사람이 방송에서 욕설을 해댄 거, 이거는 정말 참 큰 그 사고를 친 거지만 이재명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 이재명에 <laughs> 대할 말은 못한다 하는 얘기죠. 글쎄요, 저는 이 얘기를 아주 아주 진중하게 얘기하는 것보다 정말 이 연예인들도 이재명을 거론할 정도로 이재명은 지금까지 정상적으로 세상을 살지는 않았다 하는 얘기가 바로 여기서 아주 방증이 되는 것이죠. 그 어떤 비행 연예인도 이재명보다는 훨 낫습니다. 악행이 이재명보다 더한 연예인은 존재한 적이 없어요. 세븐님이 아주 한 문장으로 정리를 딱 해주셨군요. 예, 아무렴요 찐명이에 비할 수가 있습니까, 나가님. 네, 그렇군요. 예, 박아진님 오셨네요. 우리 박경현님 환영을 해주셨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고친 연예인들 마지막 희망이 이재명이다라고 하는 참 아주 웃지 못할 그런 촌극도 벌어지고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의 정치판과 연예계 쪽에서 벌어졌던 참 아까 일광횟집, 예, 일광횟집 앞에서 죽창을 높이 들고 죽창가를 부르는 그런 모습과 어떻게 기이하게, 예, 이렇게 오버랩이 돼서 제가 이것을 두 번째 이슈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세 번째 이슈로 가기 전에 네, 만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평 보여주시죠. 예, 두 호랑이가 아니고 두 하이에나라고 적혀 있네요. 하이에나. 왜 대장동은 깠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재명, 이낙연, 장인, 빈소 조문을 까가지고 왜 대장동은 까고 난리를 폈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임무 교대하고 너는 학교나 가라. 예, 바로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 이낙연, 미국에 가 있는 이낙연의 장인상인가요? 장인상에 어제 이재명이 조문을 갔는데 예, 주문을 가가지고 저렇게 속마음은 저러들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저걸 밖으로 드러내리진 않았습니다만은 속마음은 야, 왜 대장동을 깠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바로 작년에, 즉 대선 경선 과정에 지금 대장동 게이트, 이재명 게이트가 이러이러한 위험성이 있다라고 처음 이것을 폭로를 한 게 사실은 이낙연계 의원들입니다. 설훈을 비롯한 이낙연대, 그 당시에 이낙연 캠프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었던 설훈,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또 저기 성남 중원이 이 그 지역구인, 네, 예, 좀 이따 이름이 생각이 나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설훈을 중심으로 그 몇몇 의원들이 집중적으로 이낙연 게이트, 이재명 게이트, 예, 대장동 게이트를 이렇게 언론에 정식으로 뭡니까? 이것도 물론 처음에는 그 성남의 무슨 무슨 일보라고 하는 지역신문에서 조그맣게 기자 칼럼을 통해서 이러한 사안도 있다라고 처음 세상에 주목을 받은 게 지역신문의 하나의 기자 칼럼이었는데, 그것이 바로 이 이낙연계 의원들이 집중적으로 제보를 받고 거기에 조사를 해서 지금의 대장동 게이트, 이재명 게이트가 세상에 나올 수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러니까 왜 대장동은 깠냐라고 이재명이 이낙연에게 저렇게 손을 꽉 쥐면서 어이구 네가 왜 대장동은 까서 이런 난리를 피게 만들어 라고 하니까 이낙연은 그렇습니까? 이제 임무 교대하고 학교나 가라. 학교라는 얘기는 뭐 국립학교라는 얘기겠죠. 예, 상당히 주문의 한 컷을 많은 의미를 담은, 예, 저건 상당히 수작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두 마리의 호랑이가 아니라 두 마리의 하이에나라고 제목을 달았군요. 예, 두 번째 만평을 보겠습니다. 미리 보는 전원위원회, 예, 국회의 선거제 개편, 예, 지금 국회 정개특위, 정치개 특위위원회가 지금 쭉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전원위원회가 이번 주에 모든 그 개혁특위위원들이 참여를 하는 이른바 총회죠, 총회. 예, 거기에 관련된 위원들이 다 총회를 여는데, 예, 선거제 개편, 이것은 여야가 동상이몽입니다. 같이 쳐다보지도 않죠. 예, 서로 멀리 이 시선을 보면서 노를 젓고 있는데, 사공이 많아서 배가 바다에 있어야 할 배가 이렇게 산으로 올라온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선거제 개편이라든가 정치개혁 특위, 여기에서 우리 국민들이 인정을 할 만한 그런 개혁안이 나올까 상당히 요원하다. 이른바 연목구어라는 것이죠. 연목구어. 네, 나무에서 이 생선을 찾는 그런 형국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두 번째 만평의 핵심 내용입니다. 네, 만평 두 개를 살펴봤고요.